자, 오늘은 저희가 파주 두일마을, 부자들의 동네 두일마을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파주에 이런 집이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고요.
그냥 봐도 멋있어요, 여기.
네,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여기는 지하 1층, 2층, 3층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고요. 지하에 스크린 골프부터 시작해서 노래방, 그리고 또 각 층마다 이제 엄청 넓은 마스터룸과 그리고 또 그 안에 있는 스파, 사우나까지 어마어마한 집이고, 파주에 과연 이만큼 좋은 퀄리티 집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괜찮은 집이에요. 일단 너무 더우니까 지하부터 빨리 보시죠. 여기 오버헤드 개폐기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여기는 대지가 111평에 실사용 면적 198평.
198평.
네, 어마어마한 평수고요. 지하에 차량을 3대 정도 댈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필요하다 그러면 요 앞에 지금 빨간 색깔 돌 있잖아요. 여기다가도 한 2대, 3대 더 댈 수 있고, 언더까지 하면 총 한 7대 정도까지도 댈 수 있을 것 같아요.
7대.
네, 3, 4, 5, 6, 7, 7, 8대 정도. 와, 진짜 좋아. 집이 미쳤어.
주차는 진짜 널널하다.
네, 완전 나만의 공간. 그리고 엘리베이터까지 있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타고 슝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 지하 창고.
아, 창고예요?
와, 창고도 엄청나죠.
와, 창고도 넓네.
네, 여기 이제 골프백이랑 캠핑 용품 딱 넣으면 싹이고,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자동 센서 불 켜지고 들어오면은 지하로 내려가는 데가 있어요.
오.
네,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야, 이 방음 부스까지 이렇게 다 해놓으신 거 봐. 장난 아니야. 엘리베이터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여기 집이 구독자분이 판매를 하는 집이기 때문에 이런 용품들이 다 있어요.
아, 좋다, 이거.
그래서 이렇게 짐으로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꾸며져 있고, TV 보시면서 러닝 하시라고 이렇게.
아, 여기 앞에 TV도. 아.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지하에서 이제 사용하는 작은 거실 느낌이고, 운동하시면서도 닭가슴살 먹을 수 있게, 네, 그리고 안에 화장실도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자, <laughs> 여기가 이제 또 노래하고 춤추고 할 수 있는
오. 와, 이거 넓어 좋다.
이렇게 스크린 골프까지 또 칠 수 있고요. 친구들이랑 이제 여기서 골프도 치는 거죠. 내기하면서. 야, 근데 지하 멀티룸은 이렇게 꾸며놔야 돼.
어디 안 가도 되겠다.
예, 근데 이 <laughs> 위에 조명이 <laughs> 상당히 멋있는 조명이 돼 있죠. 그리고 여기가 노래방, 영화 뭐 다 돼요. 다 되기 때문에 골프만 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즐기실 수가 있는 방 돼 있고요. 지하 부분은 보셨고 정문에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정문에서.
전실이 또 어마어마하거든요. 와, 난리 난다.
와.
크진 않지만 이렇게 작은 마당이 있어서 가을이나 봄에 날씨 좋을 때 여기서 차 한 잔씩 마시면서, 예, 또 외벽이 이렇게 쌓여 있어서 바깥에서 안 보이게, 앉아 있으면 안 보이니까 계단 몇 칸 밟고 올라가면 자동 센서 켜지고,
이쁘다, 여기. 오, 뭐야, 오, 전실이 이래?
전실. 네, 미쳤죠? 여기서 이제 바로 손 씻고 들어가실 수 있게 세팅이 돼 있고요. 전실 공간 요만큼. 그리고 이 집은 방만 빼고 모든 부분들이 복도, 거실 뭐 할 거 없이 바닥이랑 다 타일로 돼 있어요.
아.
그래서 더 고급스럽고, 이제 이런 자동문 열고 들어가시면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못 탄다라는 참 아쉬운 현실. <laughs> 우리 아까 지하에서 올라오는 길이 옆에 있고요. 거실부터 볼게요.
오.
장난 아니죠? 여기가 5.9m에 그리고 높이 3.5m 나오고요.
3.5m?
네, 이런 샹들리에가 돼 있는데도 개방감이 장난 아니잖아.
와.
그리고 바닥이랑 벽까지 다 타일로 돼 있다 보니까 너무 멋스럽고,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또 술 좋아하시면은 이렇게 술장고 느낌으로 할 수 있게 돼 있고, 와인셀러랑 스탠바이미까지 <laughs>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자동문으로 돼 있네요. 지금은 열어 놓으셨는데 이렇게 자동문 열고 들어오시면 이런 주방이 펼쳐지는데
와, 주방 진짜 넓다.
주방도 난리 나죠. 이렇게 다 그냥 국산 제품들로 채워져 있지만 되게 고급스럽고, 식사하시면서 TV 볼 수 있게, 예, 거실에만 TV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아, TV였어?
예, 이렇게 있고, 다용도실 여기 옆에 다용도실 미쳤죠.
뭐야, 당신 왜 이렇게 커?
빨래할 수 있게 워시타워도 있고, 환기창 크기가 웬만한 안방 사이즈 크기 돼 있고요. 그리고 지금 요 뒤에 보세요. 되게 유럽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 이 동네가 다 이런 고급 주택들만 있다 보니까 부자들만 모여 사는 동네답죠. 자, 그리고 이제 거실이랑 주방은 보셨고, 이제 반층 올라가시면은 마스터룸이 있어요.
반층.
네, 요 정도 올라간다 하면은 마스터룸이 있는데 이게 다 센서 조명들.
아,
그리고 옆에 건식으로 손 씻고 화장실 사용할 수 있게 작게 돼 있는데, 여기는 메인은 아닌 것 같아 사실.
그러네.
네, 그냥 작은 화장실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1층이 마스터룸인데, 마스터룸도 상당하죠. 여기 침대 옆에 스피커 달린 거 보이세요?
아, 그러네.
네, 노래도 나오나 봐. <laughs> 너무 좋고, 그리고 여기 아트 월 뒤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붙박이가 숨겨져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게 난리 나지. 스파.
와, 뭐야.
네, 스파 욕실 돼 있고요.
아, 넓으니까 이게 좋네.
네, 저 TV도 또 알죠? 몇백만 원 하는 거. 네. 그리고 드레스룸.
아, 뭐야. 저기 다가 아니에요?
그쵸? 드레스룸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는데 우리 구독자분의 성향을 알겠죠? 옷이 정리가 정말 잘 돼 있죠? 와, 깔끔하게 착 돼 있고, 그리고 위에도 와, 고급주택스럽네요. 확실히 우물 다 파는 거 보면.
층고 진짜 높다, 여기.
네, 집 자체가 전부 다 그냥 볼거리가 많아. 자, 그리고 1층은 이렇게 다 보셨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강아지 키우는 집이에요?
네, 맞아요. 우리 구독자분의 예쁜 말티즈가 있는데 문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조심스럽고, 여기는 이제 사실 마스터룸으로 써도 되는 큰 크기의 방, 따님분 방이죠. 딱 봐도 핑크핑크한 느낌이잖아요.
하나하나가 다 마스터룸이네.
그쵸. 옆에 화장실 작게 있는데 뭐 혼자서 사용하기 너무 괜찮은 화장실이고, 이쪽에는 이제 양 사이드로 붙박이 해놓음으로써 드레스룸 느낌 돼 있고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 여기서도 나갈 수는 있는데 굳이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야 되니까 이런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요거는 옆으로 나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여기 2층에서 사용하는 거실, 네, 2층에서 사용하는 거실이고 TV도 엄청나죠, 크기가.
뭐야, 거실이 두 개야?
아까 우리 방에서 봤던데 테라스 저길로 나갈 수 있는데 지금 밖에가 36도, 7도 이래요. <laughs> 나가보진 않겠습니다. 바로 뒤편에 보시면 방이 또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여기도 테라스가 있어요. 작은 테라스. 집 진짜 구조 잘 빼놨어.
아니, 대저택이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장실이랑 드레스룸 돼 있는데, 방금 전에 보셨던 그 방보다는 작은 드레스룸이지만 그래도 충분히 활용하기 괜찮죠.
화장실도 기본적으로 마스터룸이네.
네, 화장실도 이렇게 돼 있고, 네, 다 마스터룸처럼 사용할 수 있게 설계를 하셨고, 그리고 2층에서도 주방이 있어요.
와. <laughs>
근데 우리 아까 1층에서 워시타워 보지 않았나요? <laughs> 근데 워시타워가 또 있고,
아니, 몇 세대가 사는 거야, 여기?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여기는 이제 또 다용도실, 여기에 이제 창고처럼 수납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아, 분리수거도 여기서 하시는구나.
네, 아, 이렇게 좀 특이한 구조로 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설계는 굉장히 잘 돼 있죠.
착하다, 여기.
네, 1층, 2층 다 보셨고 마지막 3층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유가 있네요.
네, <laughs> 맞아요.
지하에서부터 3층까지.
자, 네.
아, 야외.
자, 보시면은 좀 큼지막한 테라스가 있죠.
와, 밖에 경치도 죽인다, 여기는.
네, 저쪽 바라보면 아파트들 많잖아요. 그만큼 여기 두일마을 자체가 아파트 인프라를 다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여기가 또 교통도 좋잖아요.
그렇죠.
북한이랑 가까워서 그렇지 모든 게 좋기는 해요. 마지막 3층 공간인데요. 약간 다락 느낌이죠. 여기서도 거실과 TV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안에 공간이 또 있어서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소파가 몇 개예요?
그리고 이쪽에 오시면 여기서도 조리를 할 수 있게 인덕션이랑 돼 있고, 마지막 여기 욕실 공간인데 사실 여기는 건축법상 버려지는 공간이에요.
이거 괜찮다.
스파 욕조 해놓고 이쪽에는 샤워할 수 있게.
오, 아, 향 되게 좋아요.
네, 편백향 너무 좋죠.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해서 저희 구독자분 파주에서 아마 제일 좋은 집인 것 같은데, 이런 얘기 많잖아요. 막 집도 크고 방도 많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전기세, 관리비 어떻게 해요 하시는데, 여기는 4kW짜리 태양광이 2개나 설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총 8kW이기 때문에 1년 내내 전체 다 에어컨을 틀어놓고 사셔도 전기세 걱정은 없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파주에서 좀 놀랐어요. 이런 집이 있다고? 엘리베이터 있고 골프장 있고 뭐 이렇게 궁궐 같은 집이 있다고?
피룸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
맞아요. 최고였죠. 이 집의 금액은 30억입니다.
30억!
금액은 30억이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욱더 신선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